오사카에서 다녀온 누마타입니다. 이번 여행은 확실하게 먹을 것들이 메인이었는데요. 사실상 이 누마타 예약에 성공해서 다녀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원래 오사카에서 가보고 싶은 가게가 몇몇 있었어요. 스시 오마카세로 오사카를 주름잡고 있는 스시 산신이랑 스시 오오가, 오코노미야끼로 타베로그 일 등 중인 지분도키. 근데 여기는 이제 사실상 신규 예약이 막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야키토리 이시이. 전부 다 예약 실패하고 딱 하나 성공한 게 이 누마타입니다. 텐푸라 오마카세를 하는 집이고요. 오사카에서는 독보적인 가게였는데 키타신치로 이사오고 미슐랭 투스타까지 달면서 예약이 더 어려워진 곳이에요. 참고로 여기 누마타에서 자매집인 누마타 소우를 만들었는데 가격은 좀 더 싸고 구성은 거의 같은 것 같으니 여기라도 예약이 가능하면 추천드릴게요. 여튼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당연히 일본답게 생맥주 시켰고요. 옆에 보이는 건 덴뿌라랑 같이 먹을 소금이랑 덴뿌라 소스입니다. 드디어 음식 시작. 원래는 계란찜도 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날 녹두 같은 거랑 쌀밥이랑 뜨신 물에 적신 그런 걸 주셨어요. 이건 사실 그냥 물에 밥 말아 먹는 맛이에요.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콩들이 맛있어요. 녹두 같긴 한데 조금 더 진하달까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식, 북방조개와 시금치입니다. 이런 류의 일식 전체 요리를 몇 번 먹어봤는데 기본적으로 새콤하고 그래서 맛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랬고요. 튀김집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익힘 정도의 북방조개입니다. 적당히 녹으면서 녹진한 맛도 있고 단맛도 충분히 느껴지고 그래서 좋았어요. 기대가 한껏 업되는 그런 음식이었네요. 시금치는 향도 나쁘지 않았고요. 알아보니까 보통 이렇게 튀김 전에 음식 두 가지 정도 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뭘 내놓든 다들 호평이 많은 걸 보면 튀김은 물론이고 기본적으로 음식을 잘하는 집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리 앞에서 채소 이것저것 손질하셨는데 완두콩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커요. 여기서 구경하다 보면 와, 이런 게 다 있구나 싶을 정도로 새로운 걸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첫 덴푸라입니다. 보리새우 대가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여기가 튀김옷이 얇아요. 재료 본연의 맛을 좀 더 살리는 느낌이랄까요? 정말 맛있습니다. 튀김에 대해서 할 말이 조금 있는데 여기가 참기름으로 튀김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덴뿌라로 레전드급인 가게들은 모두 참기름으로 튀긴다고 하는데 참깨를 볶지 않고 생참깨로만 짠 기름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다를까 싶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딱 와닿는 차이는 없었어요. 근데 맛있습니다. 그냥 재료가 맛있는 건지 기름이 역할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여튼 이거 새우 대가리인데 저는 사실 대하구이 사 먹을 때도 대가리를 굳이 씹어먹진 않거든요. 일단 결정적으로 제가 임플란트를 해서 그런가 이빨에 끼는 게 너무 싫고요. 입에 걸리는 게 너무 많아서 씹는 게 마냥 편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 대가리는 그런 부분을 다 제거해 준 건지 그냥 바삭바삭하게 씹어먹기에 불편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냥 무슨 과자 같다고 해야 할까요? 엄청 고소하고 감칠맛도 훌륭했어요. 그냥 소금 찍어 먹게 했는데 소금도 맛있고요. 기대가 많이 커집니다.
이제 다른 튀김들을 위해서 소스에 간 무도 넣어서 준비하고요. 그 사이에 앞에서는 괴물 같은 아스파라거스를 손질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다음 음식, 보리새우 몸통입니다. 튀김은 다시 말해도 부족함 없을 정도로 훌륭하고요. 새우도 뽀득뽀득 식감이 좀 강한 편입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덴뿌라 소스도 꽤 괜찮더라고요. 짜지도 않고 적당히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정말 이 보리새우만큼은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은 맛이에요. 그리고 새우 대가리가 두 개였으니 보리새우도 두 개 주십니다. 두 번째 새우는 미디움 레어 수준으로 살짝 덜 익힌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갈릴 것 같긴 한데 저는 확실하게 두 번째 튀김이 훨씬 맛있었습니다. 식감은 좀 무르지만 단맛이 확실히 살아있고요. 튀김인데도 해산물 특유의 녹진함이 살아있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익힘 정도를 조절해서 그런가 새우 단맛도 꽤 느껴지고요. 제가 옛날에 여수까지 가서 보리새우 사가지고 익히는 시간별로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실험해 본 적이 있어요. 이때 깨달은 건데 보리새우는 미디움 레어처럼 살짝 덜 익히는 게 압도적으로 맛있습니다. 여기 덴뿌라도 딱 이런 맛이었어요. 정말 훌륭했습니다. 이제 다음, 아까 봤던 거대한 완두콩입니다. 이거 완두콩 크기부터 너무 낯설었는데 맛이랑 향은 더 낯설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완두콩이랑은 좀 다릅니다. 일단 향이 엄청 강해요. 자칫 누린내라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강한데 그게 그렇게 기분 나쁜 향은 아니고요. 맛도 좀 셉니다. 은행 같기도 하고요. 먹다 보면 쌉싸름한데 기름지고 고소한 맛이 많이 올라와요. 일단 이 정도 크기의 완두콩을 먹어볼 기회 자체가 드무니깐요. 꽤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확실히 맥주 안주예요. 이 타이밍에 은어 새끼를 보여줍니다. 이따 기절시켜서 튀길 거래요. 그리고 보리멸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다이닝 다닌 경험이 많은 건 아니지만 한국에서는 보리멸을 내주는 곳을 많이 못 봤는데 일본에서는 스시던 덴뿌라던 이게 자주 보이더라고요. 이거 회로 먹었을 때는 재밌었는데 튀김으로 먹으니까 더 괜찮더라고요. 비리다거나 그런 맛은 전혀 없고요. 오히려 밋밋해요. 폭신한 식감은 좋은데 딱히 뭐 별다른 튀는 맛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튀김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소스랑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역시 입에 거슬리는 것 하나 없이 부드럽게 먹을 수 있었고요. 발골에는 보리멸의 뼈도 주셨습니다. 이것도 역시 맥주 안주예요. 생긴 것만 보고 좀 억셀 줄 알았는데 오히려 씹기 편안한 바삭바삭이었어요. 그 과자 중에 꾸이꾸이였나? 그거랑 식감이 거의 비슷해요. 여기까지 먹다 보면 여기가 왜 오사카에서 덴뿌라로 독보적인 가게였는지 점점 깨닫게 되는 기분이에요. 메뉴 하나하나가 정말 훌륭합니다. 이제 아스파라거스, 나가노 아스파라거스랍니다. 향이 정말 좋아요. 아스파라거스는 일본 여기저기서 다 난다고 해요. 후쿠오카부터 홋카이도까지 다 나는데 이번 시즌에는 나가노 것이 좋아서 가져왔다고 하네요. 이것도 역시 거슬리는 것 없이 다 잘 씹혀서 좋았어요. 끝부분뿐만 아니라 줄기 부분도 이렇게 주는데요. 훨씬 채즙이 많고 식감이 조금 더 억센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대신 향은 끝부분보다 덜한 것 같고요. 이날 먹은 아스파라거스가 제가 살면서 먹어본 아스파라거스 중에 가장 맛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저는 이런 명성 높은 식당들에서는 평소에 안 먹는 것들도 맛있게 먹게 하는 게 실력이라 생각하는데 이게 딱 그런 메뉴였습니다. 정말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방금 전까지 살아있었던 은어 새끼, 이게 내장까지 통으로 다 먹기 위해서 일부러 생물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방금 전까지 살아있던 거라 그런가 비릿한 맛이 바로 느껴지는데요. 다행히 바로 가라앉습니다. 내장이 다 살아있어서 그런가 좀 쌉싸름한 맛이 강하게 느껴지고요. 근데 이게 감칠맛이 정말 엄청납니다. 다 먹고 난 뒤에도 입안에 여운이 꽤 길게 남는 스타일이에요. 얼굴까지 다 보이는 것 같고 퍼포먼스로 방금 활발했던 걸 보여줘서 그런가 좀 신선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는데요. 이런 퍼포먼스가 어떤 분들한테는 좀 부러울 수도 있겠더라고요. 윤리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막연한 거부감 있잖아요. 저는 그래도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 가게의 차별점이라고 생각해서 재밌게 받아들이긴 했어요. 이제 중간 쉬는 시간입니다. 나가이모라고 했는데 이게 뭐지 했더니 참마를 소면처럼 가늘고 길게 썬 거라고 하더라고요. 대체 이런 칼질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마였으면 미끌거려서 더 쉽지 않았을 텐데 엄청납니다 정말. 확실히 튀김만 먹다가 이거 중간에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청량하다는 게 첫인상이었고요. 시소향이 도드라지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바로 다시 튀김 시작! 주키니 꼬치라는데요. 저 꽃봉오리 안에 다진 새우를 잔뜩 넣어줬어요. 엄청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멘보샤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거 비주얼도 귀여운 것 같아요. 새우는 당연히 맛있습니다. 초반에 나왔던 보리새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식감 통통하고 단맛도 충분히 느껴지고 맛있는 새우였어요. 오히려 왜 다졌지? 의문이 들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꽃잎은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이것도 역시 일종의 퍼포먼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초반에 만들어 놓는다고 호박꽃 봉우리 하나하나 펼쳐서 새우 집어넣으시던데 정성이 엄청납니다. 손잡이 부분은 안 먹는 걸 추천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우리 애호박으로 하는 전 있잖아요. 그거 맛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산나물입니다. 코시아브라라고 하던데 저는 처음 듣는 이름이었고요. 한국에서는 뭐 종종 어디선가 찾아볼 수 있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알아보니 일본에서도 이런 덴뿌라로만 먹는 귀한 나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주인장 말로는 타라노메랑 더불어서 산나물 최강이라고 하더라고요. 타라노메가 뭐지 했는데 두릅이더라고요. 근데 이건 생긴 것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두릅이랑은 좀 다릅니다. 향긋하고요. 얇아서 그런가 여기 기름 맛이 제대로 느껴지더라고요. 향은 뭐랄까 시소로 시작했다가 쑥으로 갔다가 미나리로 턴하는 듯한 향이에요. 근데 어쨌든 셋 다 아닌 향입니다. 엄청 독특해요. 여기 기름도 맛있고 나물도 향긋해서 좋았습니다. 저는 이런 류의 새로운 음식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유통되지 않는 친구라 하니 더 귀하게 느껴져서 그럴까요? 이게 은근히 이날 먹었던 것들 중에서 꽤 기억에 강하게 남은 메뉴 중 하나였어요. 이제 다음 카스고입니다. 카스고라는 것도 처음 들어봤는데 참돔 새끼래요. 전반적으로 생선튀김은 부드럽게 먹는 게 미덕이라 그런가 새끼를 많이 쓰네요. 요즘 새끼들 많이 먹으면 제가 나이 들어서 이런 것들 못 먹게 되는 거 아닌가 걱정이 있었는데 일본은 딱히 그런 건 아닌가 보네요. 원래 참돔을 대량으로 양식하고 수출도 하는 나라라 그럴까요? 이게 언뜻 보면 채소튀김들보다 맛있을 것 같은데 이쯤 되니 오히려 이게 밋밋해서 채소가 더 낫더라고요. 캐릭터가 좀 없는 편이에요. 부드럽긴 한데 막 생선 특유의 지방맛이라던가 그런 게 없습니다. 도화지 같다고 해야 할까요? 레몬이랑 먹기 딱 좋아요.
최고급 생선튀김이다 정도 생각하시면 얼추 맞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가지입니다. 이거 가지 원물을 제가 못 찍었는데 가지 크기도 어마무시합니다. 거의 제 팔뚝만 했어요. 가지도 싱싱한 걸 썼는지 튀겼는데도 보랏빛이 잘 남아있네요. 통으로 튀기고 잘라주는 방식이라 그런가 이것도 채즙이 엄청 많습니다. 가지 싫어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건 대부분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이거 채즙이랑 기름이랑 섞여서 그런가 정말 주시한데 이게 합이 또 좋아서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느끼하지 않냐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전혀 느끼하지 않고요. 오히려 향이랑 맛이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가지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이제서야 알게 된 느낌이었어요. 이제 제가 이날 먹었던 것 중 베스트였던 감자입니다. 생긴 것만 보고 당연히 고구마인 줄 알았는데요. 시즈오카산 감자를 이십일 개월 동안 저온 숙성해서 그렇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십일 개월 숙성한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어요. 일단 고구마 수준으로 엄청 달달한데요. 그렇다고 고구마는 아니에요. 달달한 와중에 감칠맛이 엄청 많이 느껴지고 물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을 듯한 그런 맛이에요. 소금이랑 먹었을 때도 단짠으로 합이 너무 좋았어요. 에이징 특유의 맛도 좀 나고 그 향도 좀 나는데요. 저는 이걸 너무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십일 개월 숙성했다는 감자를 보여주셨는데요. 진짜 고구마처럼 되네요. 저도 나중에 이거 와인셀러로 시도해볼 생각이에요. 이제 슬슬 마지막 튀김입니다. 쿠에라고 하고요. 자바리입니다. 우리가 귀하다고 여기는 그 다금바리예요. 개인적으로 살면서 먹어본 횟감 중 최고로 생각하는데 이게 또 튀김이 되니까 밋밋하더라고요. 맛에 구멍이 있는 느낌이랄까요? 좀 비어있는 맛입니다. 거기다 기름지기도 해서 이 와사비랑 합이 너무 좋습니다. 와사비를 아예 범벅으로 해버려도 전혀 맵지 않아요. 오히려 와사비 단맛이랑 향이랑 다 잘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솔직히 자바리는 역시 회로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로 차도 주시고요. 식사 메뉴입니다. 밥이고요. 방금 먹은 자바리 튀김이랑 명이나물, 마늘을 넣어서 비빈 밥이에요. 그 위에 참깨도 뿌려서 주셨는데요. 들어간 재료들이 다들 맛이 강한 편은 아니라 그런지 슴슴하고 밋밋하지만 맛있습니다. 그래도 향들이 좋아서요. 튀김 기름 향도 좀 느껴지고 명이나물 향도 아주 옅게 있는데 무엇보다 마늘 향이 정말 강합니다. 그래서 한국인이라면 좀 싱거운 것만 감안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참깨가 잔뜩 들어있으니 고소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게 너무 밋밋해서 좀 식사 마무리로 아쉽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계란 노른자를 살짝 튀겨서 얹는 밥도 주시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일본에서는 날계란도 밥에 얹어 먹잖아요. 그 일본식 간장계란밥 같은 건데요. 그거 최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계란이 엄청 진합니다. 이게 카메라가 원래 색감을 좀 왜곡하는 걸 감안하더라도 실제로 색이 엄청 진했어요. 거의 오렌지 수준이었는데 그만큼 계란도 정말 진하고 맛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일본의 부러운 점 중 하나인데 여기는 계란도 등급이 있고 진짜 좋은 건 어마무시하게 비싸게, 평범한 건 우리가 알만한 가격에 팔거든요. 최소한 이런 선택지 자체가 있고 돈만 쓴다면 누구나 이런 걸 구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러운 것 같아요. 이거 정신없이 먹고 있는데 마도 주시더라고요. 마로 만든 머랭 같은 거라 하셨고요. 좀 더 기다려서 다 같이 먹을 걸 그랬어요.
이거 간장 소스까지 해서 계란 노른자랑 다 같이 먹으면 이만한 게 없습니다, 정말. 그리고 남은 새우튀김도 좀 주십니다. 서비스가 정말 좋은 것 같네요. 덕분에 마지막 식사까지 든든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이거 계란밥 대신에 저 오니기리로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계란밥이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인 디저트, 염소젖으로 만든 아이스크림이랑 고구마 덴뿌라를 같이 줬어요. 따뜻한 튀김이랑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니 이것도 별미더라고요. 대신 아이스크림이 좀 빨리 녹아서 얼른 먹어야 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이거 고구마 튀김 먹어보니 새삼 아까 저온 숙성 감자가 얼마나 훌륭했던 건지 체감되더라고요. 또 먹고 싶네요. 여튼 염소젖으로 만든 아이스크림은 그 홋카이도 여행 가서 먹는 듯한 진한 우유 아이스크림 맛이었고요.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절반 정도 먹으면 여기에 술을 따라주시는데 아이스크림에 술이라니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인가 싶었지만 다들 넣으시길래 저도 등 떠밀려서 넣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정말 괜찮은 방법이더라고요. 아이스크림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게 뭔 소린가 싶겠지만 정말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훌륭했습니다. 자, 여튼 이렇게 누마타에서 정말 만족스럽고 행복한 식사 마무리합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기도 했고 재밌는 경험이기도 해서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예약 자체가 워낙 쉽지 않아서 꼭 가보라고 말씀드리기도 어렵네요. 저도 다시 가고 싶지만 다시 예약에 성공할 수 있을까 고민이기도 하고요. 일본에서 타베로그 일, 이 등 하는 집들은 애초에 예약부터 쉽지 않거든요. 거기다가 미슐랭 투 스타까지 받았으니 예약 전쟁에 이제 외국인들도 낀 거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여기가 정말 매력적인 점은 주인장 고집 때문인데요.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고기가 나오지 않잖아요. 이거 관련해서 질문을 여러 번 받았다고 해요. 주인장은 누마타에서는 질 좋은 와규로 덴뿌라를 만드는 일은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했대요. 와규는 숯불에 구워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방법이라서 그렇다네요. 이런 고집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서 내놓는 덴뿌라들은 정말 튀김으로 먹었을 때 가장 맛있구나 싶은 재료들이에요. 이게 저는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대충 이날 생맥주 하나에 코스까지 해서 이십육만 원 정도 쓴 것 같은데 돈이 하나도 안 아깝고 오히려 가성비 아닌가 싶을 정도로 훌륭했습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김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